자, 지금 그리고 조선일보 국힘당 인사들이 임은정 검사장에 대한 마녀 사냥을 시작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검사 안에서도 얘기 나오죠?
네. 공봉숙 서울고검검사가 이프로스에 글을 올린 건데요. 임은정 지검장이 검사 일을 해본 사람이라면 도무지 할 수 없는 말을 했다. 검찰 이십 년 생활 동안 보안 수사 안 해봤냐라고 지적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막 자기가 보안 수사를 했던 사례 이런 걸 엄청 열거하고 그래서 검사가 꼭 보안 수사를 해야 되고 이런 주장을 했는데요.
에,
이 사람은 김건희 <laughs> 학력 위조 불기소한 사람입니다.
그렇죠. 김, 김건희 학력 위조 의혹에 불기소했는데 거기는 왜 보안 수사를 안 하셨어?
뭘 검사할 자격이 있어요? 수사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, 이 사람도.
이래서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검사들은 안 된다니까. 그런데 이래, 이래놓고 임은정 검사장을 공격해요? 그리고 이 사람 신용검사로 지금 좌천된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들이 검찰청에 아직도 남아있다는 거예요. 아,
그래서 최경영 기자가 페이스북에 쓴 글이 있는데요. 아, 이거 어떤 아닌지 판단해보는 바로미터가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이 이프로스. 정성호 법무장관, 이게 검찰들의 심기를 거스리면은 그 충정 어린 글들이 쏟아졌어야 되는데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.
무조건 쏟아줘야죠.
오히려 임은정 검사를 욕하고 있죠.
그럼 동, 그럼 동의한다는 거죠.
두 번째는 네, 조선일보 정성호의 지금 호의적이라고 합니다.
네. 네. 이 임은정 검사장 거, 공격하는 논리가 추미애 전 장관이 윤석열이랑 싸울 때 공격하는 논리랑 다 비슷해요 지금. 그래서 추미애 장관은 우린 못 지키지 않았습니까? 이 똑같은 프레임에 똑같이 논란한단 말이에요.